자, 그래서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기울기가 같아야 되겠지, 그치? 자, 근데 우리가 기울기가 같아. 그럼 예를 들어서 y는 2x 플러스 1이 있고 또 다른 직선은 y는 2x 플러스 1이야. 얘는 우리가 평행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건 완전히 일치하는 거야. 그러니까 평행한다고 얘기하지를 않아. 자, 그럼 이 일치하는 것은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으니까 완전히 똑같아지잖아, 그치? 그러면 평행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y절편은 서로 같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두 직선이 요렇게 주어졌을 경우에, 그치? 자, 우리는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 기울기는 같지만 y절편은 같지 않아야 돼. 자, 기울기는 동일해야 돼요? 같아야 돼요? 하지만 y절편은 달라야 돼요. 그치? 자, 그때 우리는 그 두 직선이 평행하다고 얘기할 수 있어. 그치? 자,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이 요렇게 y는 mx 플러스 n, y는 m-x 플러스 n-라고 주어졌다면, 자, L과 L-가 평행하다는 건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려면 m이랑 m-는 같아야 하고 n과 n-는 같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지금 역으로 m이랑 m-랑 같은데 n이랑 n-는 같지 않아. 아, 그거면 L이랑 L-랑 평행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 자, 그래서 근데 우리가 이제 예외적인 케이스로 뭐 예를 들어 x는 a, 뭐 x는 b 이런 직선이 있어. 그러면 당연히 x는 얼마, x는 얼마 이렇게 되니까 평행하겠지, 그치? 자, 이런 것도 평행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직선 또는 y는 얼마, y는 얼마 이렇게 돼 있으면 얘도 당연히 평행하겠지, 그치? 자, 그래서 이제 예제 1번을 같이 한번 풀어볼 건데 이 공간이 없어서 여기 한번 체크를 해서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1, 마이너스 1을 지나고, 그러니까 얘가 x1, y1이 되는 거야. 자, 그렇고 얘와 뭐한대? 평행한대. 자, 얘와 평행하다는 얘기는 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어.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은 y는 mx 플러스 n의 형태로 바꿔서 m이 기울기가 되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Y는 하고 y만 넘겼다고 생각하고 좌변 우변 바꿔 생각해주면 2x 플러스 3이니까 기울기가 얼마야? 2지. 그래서 기울기는 2고 요 점을 지나는 걸 구해주면 되니까 y는 2하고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오면 돼. 자, 그래서 정리하면요. y는 2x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됐어? 자, 그래서 똑같이 이제 문제를 해결해 보면, 자, 문제 2번을 볼게요. 자, 얘는 x1, y1을 지나고 이 직선에 평행하다고 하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려준 거야. 그치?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인데 플러스 1로 바뀌고 플러스 4로 바뀌니까 따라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 이렇게 올 거고. 자, 두 번째는 얘인데, 자, 얘는 우리가 기울기를 구할 수 있는 형태로 먼저 바꿔줘야 되니까 2y라고 하는 게 다 넘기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죠. 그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기울기와 같아야 되니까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6 플러스 2 이렇게 나오겠지. 자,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3인데 2를 더하니까 플러스 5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오케이?